비행형? 이거면 그 추적하는 거.
비행형 괴물이 접근 중이다. 전투 준비.
하늘을 나는 괴물이라는데.
봅시다.
보나마나 새같이 생겼겠지.
대공미사일로 괴물을 격파한다.
벌 아니야? 벌.
컴배트 프레임은 대공미사일에 접근하는 적을 격파하라.
왔다! 수가 꽤 많아. 이렇게 많다는 얘기는 없었잖아.
대공미사일과 컴배트 프레임이 엄호할 거다. 보병부대 물러서지 마라.
해치워버리죠. 적과의 거리를 확인해. 아들이 괴물도 새까매.
자,
사격 연습 좀 열심히 하는 건데.
알아서 잡아주는데? 컴배트 프레임?
앞으로 당신을 지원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뭐야, 서포터야? 금방 전멸하는구만.
비행형 괴물 무리를 확인. 조심하십시오.
이 녀석들도 지구에서 번식할 가능성이 있다. 모두 섬멸하라.
세게 단속해야지. 아마 그럴 거야.
대공미사일은 근거리에서는 무용지물이다. 보병부대, 대공미사일에 접근하는 적을 해치워라.
요. 아, 저 아이템 있는데? 이건 못 먹고 오겠어. <clears throat> 나한테다 쫓아오는구만.
외계인의 몸을 조사해 약점을 알아냈습니다. 외계인은 특정 오염 물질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그 말은 곧
대기 오염에 취약하다는 뜻입니다.
헤.
베이징에서는 이 점이 승리의 결정적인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외계인은 대기 오염을 겪어본 적이 없다는 건가?
적 잔존 세력 소수. 작전 성공이 머지않았습니다.
대장님을 따라 전진한다.
비행형 괴물 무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잘못 본 거야.
빨간 녀석이 있다!
아이 또
위험해. 빨간 녀석은 더 강할 거다.
빨간 괴물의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빨간 괴물을 공격해 주십시오.
보병은 대공미사일을 엄호하라.
빨간 것만?
빨간 괴물은 비행형의 변이종으로 보입니다. 겉보기만큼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적 잔존 세력 소수. 정말로 작전 성공이 머지않았습니다.
아이템
비행형을 추가로 확인.
또 와?
힘든 하루군. 살아서 돌아가자.
저기 보십시오. 거대한 비행형이 있습니다.
뭔데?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여기?
뭐지?
아마 비행형 괴물의 여왕일 겁니다.
아씨 올라가고 싶어.
비행형이 번식한 건 저 괴물 때문이겠죠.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비행형 낳는 원흉이라는 거군.
앞으로 거대한 비행형 괴물을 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아
퀸을 공격하고 해치워 주십시오.
못 올라가. 뒤로.
대형 괴물이 비행형 괴물의 여왕이다. 제거해라.
이쪽에 있나? 아 있네 씨. 자. <clears throat> 대공포대가 짱이구만. 아 뭐야? 아 미친. 아 저거한테 공격당했구나. 아 우리 대공포대 어디 갔어?
격추 성공.
무지하게 아프네 이것들.
완벽하군.
끝났어. 하나 남았는데 이거 못 잡아.
대장님을 따라라!
먼저 차량. 재장전. 경량 리퀴드 아머. 골리앗이 짱이네. 하늘의 고리. 가자.
저기 옵니다.
아이 몇 개야 이게?
저 녀석들 포기할 기미가 없는데? 진짜 또 괴물을 투하하고 있어.
근거리용 무기밖에 없다.
그 다음에 팬서.
Teleportation ship을 격추를 부탁한다.
저희가 나서
Teleportation ship을 파괴해라.
그 다음에 레인저.
그건 적의 사거리 아닙니다.
우리 무기는 샷건뿐이야. 함선은 공격이 불가능해.
하나씩 하나씩 부시자. 하나씩.
집중적으로 괴물을 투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지구를 깔아뭉갤 생각이군. 힘든 전투가 될 거다.
가까운 거부터.
외계인들 내려와? 팬서들, 아. 팬서 터쳐, 팬서, 우리 팬서. 팬서가 느리니까 팬서 쪽부터 어디다 투하해 저거. 뭐 좀 잡고 가려고 했더니 씨.
적과의 거리를 확인. 플라즈마 드라이브 비행전 준비. Yes. 사거리에 들어오면 공격하겠습니다. 준비.
다섯 발? 다섯 발. 아이, 삥삥 도는구나 이거. 삥삥 돌면 말 다 했지.
비행 준비.
응.
해결됩니다.
적의 공수부대다!
유효범위 공격 준비 완료.
아, 저 팬서들 다 죽네.
알고 있어.
외계인은 대기오염 없이 발전을 이룩한 건가?
그런 고도의 문명을 갖고 있으면서 오염물질에 내성이 없다는 건 이상합니다. 즉,
문명의 개척자는 따로 있다.
허.
네. 외계인들은 지능은 갖고 있지만 인류보다 월등히 뛰어나지는 않아 보입니다.
문명의 개척자가 다른 행성에서 데려온 불쌍한 원주민인 거군.
외계인의 몸에 부착된 장치는 통신기와 지구 환경에서 필요한 생명유지 장치로 밝혀졌습니다만 상세 조사를 통해 중요한 기능을 발견했습니다. 그 기계는 뇌와 신체 조직에 영향을 미칩니다.
문명의 개척자는 외계인을 사이보그로 만들어 사역하고 있는 거로군.
허.
그 괴물들처럼.
외계인 자체가 무기로 복제 생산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말 그대로 소모품이군. 대기오염으로 죽어도 상관없다는 건가?
이 싸움에서 지면 인류도 똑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야, 이 참. 어.
러시아의 적 로봇이 강화, 전력은 약 200.
뭐라고?
로봇?
이미 모스크바가 함락됐습니다. 피해가 큽니다.
그 짧은 시간에 수비대를 전멸시킨 건가?
아, 뒤에서 쏘잖아. 뒤에서. 와우. 저거.
부상자를 엄호하겠다. 사거리 밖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거 잡으러 가지, 저거. 됐어.
저희가 나설 차례 같네요.
이건 어떠냐?
승리했다.
큰일입니다. Mothership number 8이 접근 중입니다.
어? 깜짝이야. 관통. 오우, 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끝!